자, 그러면은 오늘 첫 번째 리뷰 1파트 학살이 데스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되게 징그럽게 생겼는데요. 어우, 쉣. 단백질 많아 보이네요. 변하는 기술은, 변하는 기본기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변하는 기술 보여드릴게요. ZC! 네, 유충을 집어 던져서 상대방 얼굴을 물어 공격한다네요. 근데 왜 들어가냐? ZX. 네, 이렇게 유충이 소리를 질러 성체를 소환하는 기술이라네요. 그다음 대시 필살기. 네, 유충이 물어뜯고 먹어보. 자, 점프 필살기. 네, 유충이 입에서 촉수로 이렇게 띄우는 기술이라네요. 그 다음에 필살기. <laughs> 유충이 성체를 불러내 소화액을 내뿜는 기술입니다. 맞은 상대는 스피드 방어력이 한 칸씩 깎인다네요. 잘 만들긴 했네. 자, 콤보는 이거라네요. ZX 먼저 하고 대시 X. 뭐야? 이렇게 한 거 맞아? 맞을 것 같은데? 자, 콤보. 아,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뭐 이렇게 하면 콤보를 안 해요. 원래 이게 무한 콤보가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막혀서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고요. 그냥 대시 ZX를 쓰고 두 대를 맞춘 다음에 버서커 대시 X를 쓰고 콤보를 넣으면 된다네요. 그리고 필살기는 가까이서 맞추면은 벌레가 울부 짖는 것까지 맞으면서 엑지까지 맞는다네요.
<laughs> 네, 다음 악세가 있습니다. 네, 이번에 보여드릴 액세서리는 헌티드 러너의 골드 버전인 골드 헌티드 러너라는 액세가 나왔네요. 변화하는 기술은 ZX 소환 시 이렇게 약간 유령을 발사하는 타격이 있는데요. 이 유령이 많이 늘어났고 배가 한 대 더 추가됐네요. 테스트과 다르게. 그리고 대시 필살기는 이렇게 상대를 황천길로 보낸 배에 태우는데요. 이 상태에서 번지 당할 시 부활 안합니다. 기존에는 이제 부활을 하게끔 만들었는데 이제 부활 안 되게 했고요. 점프 필살기는 해골을 최대 4마리까지 이렇게 소환할 수 있고요. ZZ를 누르면은 번지 점프합니다. 그리고 필살기는 기존과 다르게 사이즈가 커지고 공격 범위가 기존에 비해 넓어졌다네요. 조종 가능 키는 C를 쓰거나 X를 쓰시면은 네, 거기에 맞춰서 네, 방향을 바꿔줍니다. 이렇게 말이죠. 아주 조금씩 뭐 괜찮은 거긴 한데 무난하네요. 그렇게 뭐 좋은 것도 아니고 그냥 무난합니다. 이거였나 콤보가? 헌티드 러너 자체가 괜찮아가지고 무난하게 한데 이 배가 한 3대 정도 나와가지고 조종을 한 20, 30초 동안 할 수 있다면은 정말 좋았을 텐데. 다음 악세가 시죠? 아, 간지 쩐다. 자, 이번에 보여드릴 액세서리는 네, 바이올렛 그 가발 쓰는 액세서리가 보라색 버전으로 왔네요. 보기와는 다르게 상당히 지금 제 얼굴에 보시면은 네, 간지가 나는 게 보이죠? 엄청 세 보입니다. 그리고 성능도 만만치 않아요. 변화되는 기술 보여드릴게요. XXX 기존과 똑같지만 2타를 맞출 시에 확정적으로 3타가 들어가게끔 경직을 상향했고요. ZC 기술 약간의 자동 유도 성능을 넣어줬다네요. 그리고 ZC였고요. ZX 마지막에 날리는 판정으로 바꿔버렸고요. 플러스로 대시 필살기. 대시 필살기 같은 경우는 기존과 다르게 자동 추격이 있고요. 가드불가로 바뀌어가지고 그냥 이것만 쓰면은 좀 많이 깔끔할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점필.
날려버리는 판정으로 바뀌었고요. 필살기는 끝자락에 맞출 시에 네, 특수 공격이 나간대요. 특수 공격이 마지막에 날리기 판정이랑 방향을 정할 수도 있게끔 만들어졌네요. 그리고 ZC는 아까 봤다시피 네, 조준 잡히면은 환홍의 날개급으로 인성질이 가능해요. 일단은 뭐 기본적인 성능, 네, 대시 필살기가 거의 주된 기술이고요. 아마 보여드릴 악세사리 중에서 제일 좋은 게 아닐까 싶네요. 자, 그러면은 두 번째 파트로 넘어가겠습니다.